안녕하세요, 탁주입니다. 오늘은 모드 쇼케이스 타임머신 럭키블럭을 쪼꼬와 함께합니다.
안녕.
시청 전 좋아요 꾹. 쪼꼬야 쪼꼬야 하요 하요.
어? 가요.
쪼꼬야, 오늘은 우리가 모드 체험을 해볼 건데, 짜잔!
어. 우와.
럭키블럭, 타임머신 럭키블럭이라는 이 모드를 체험해 볼 거야. 우리 시청자분들이 나랑 너랑 이 타임, 타임머신 럭키블럭을 해보라고 많이 추천을 해주셨었어.
오. 오.
추천해주신 지 꽤 오래됐는데 이제서야 하게 되네. 일단 이 럭키블럭은 짜잔! 이렇게 생겼는데 어 뭔가 문 같기도 하고 외국의 공중전화 박스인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느낌이 나는데, 일단 타임머신이라는 타임 그 이름이 왜 붙었는지는 아직까지 모르겠네.
우와. 오, 이쁘게 생겼다.
이쁘게 생겼어?
어, 나 색깔 저 색깔 마음에 들어.
오, 파란 색깔?
어.
아하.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이 도대체 이 타임머신 럭키블럭을 왜 이렇게 우리 보고 해보라고 했는지 뭔가 좀 불안한 점도 있지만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나요? 어, 일단 내가 하나 열어볼게. 실험 삼아서. 이거는 내 거야.
왠지 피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그래.
멀리.
야!
어?
어? 어? 어, 어, 여기 뭐 나왔다. 뭐지? 짜잔. 어, 뭐가 나왔어. 어, 어? 뭐지? 우클릭해도 아무것도 안 되는데?
오, 불안해. 나 때릴 것 같아.
<laughs> 아, 눈치챘어? 쪼꼬야!
도망가자!
야! 어?
도망가자!
한 대 때렸는데? 별거 없나봐, 쪼꼬야. 한 대 때렸는데? <laughs> 쪼꼬야, 쪼꼬야!
오지마!
한 대 때렸어.
도망가자!
아니야. 데미지 몇 들어가?
몰라, 도망갈 거야!
아니야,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 쪼꼬야, 이리 와. 그러면은 나랑 너랑 스무 개씩. 어, 쪼꼬야 어디까지 <laughs> 도망갔어? 어? 아니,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쪼꼬야. 이거 시청자분들 오해하시겠네.
맨날 나 죽이잖아!
어? 아니, 내가 장난, 장난 조금 치는 거지, 장난 조금. 일단 이 럭키블럭 스무 개를 받고 그거 가져.
그래.
내가 지금 하나를 열었잖아.
어.
스무 개를 각자 열어가지고 더 많이 죽는 사람이 오늘의 패배자로 하자.
어. 그래.
많이 안 죽어야 되는 거야.
난 행운의 여신이니까.
그리고 자기 럭키블럭에서 나온 게 상대방을 죽이는 거는 무효.
어.
자기 럭키블럭에서 나온 자기 불행으로 죽은 것만 카운트.
그래.
오케이. 그럼 이번에 쪼꼬 한번 열어봐.
그래.
Go go!
오!
어! <laughs> 쪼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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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마이너스 일 점.
이럴 수가.
쪼꼬 마이너스 일 점. 이번엔 내 차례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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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뭐야?
어.
쟤가 나온 거야? 쪼꼬야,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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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도망가.
쪼꼬야.
아!
<laughs> 쪼꼬야, 엄청난 녀석이 나타났어. 아! 어. 쪼꼬야, 엄청난 녀석이 나타났어.
빨리 죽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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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없앴어, 없앴어, 없앴어.
마이너스 일 점씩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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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이너스 일 점씩. 쪼, 이번엔 쪼꼬 차례.
그래.
쪼꼬 꼬꼬. 오, 어, 이게 다야?
하하.
어, 약간, 약간의 렉이 있었는데? 이게 다야? 아, 실망스러운데? 좋아, 이번엔 내 차례다. 간다. 야! 뭐야, 이거? 야, 야!
아싸!
나 안 죽어. 내가 얘한테 줄 것 같아? 어?
크리퍼 이겨라!
얘 좀비거든?
좀비 이겨라!
아기 좀비거든. 아기 좀비?
좀비 이겨라! 좀비 이겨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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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 이긴다.
좀비 이겨라!
내가 너 이긴다. 내가, 내가 이렇게 다리 짧은 애한테 질 것 같아?
좀비 이겨라!
쪼꼬야?
좀비 파이팅!
어, 이렇게 팔다리 짧, 이겼다! 나는 나의 불행으로 죽지 않았다.
아이,
이번엔 쪼꼬 차례.
아쉽네.
<laughs> 이것이 바로 탁주 클래스. 어, 아기 좀비 따위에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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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자, 쪼꼬야! 쪼꼬야, 살아있니?
나 살아있어.
쪼꼬야!
어,
여기 근처에서 있어야지. 어?
어,
<laughs> 와, 뭐, 이거 잠깐만, 마녀 몇, 몇, 그 몇 명이야, 이거 마녀?
어, 어, 어,
쪼꼬야, 이거 마녀 몇 명이야? 나한테 막 도, 이거 던져. 포션 던져.
어,
독 포션 던진다. 와. 아니야, 백, 백 명도 넘는 것 같아.
도망가자.
우와.
안 돼! 니까지 쫓아온다!
와! 쪼꼬야, 얘네 되게 위험한 애들이야. 막 죽여, 나를. 이게 다 쪼꼬 때문이야. 쪼꼬야, 얘네 없앨게. 우와! 쪼꼬 도망에 성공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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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쪼꼬야, 얘네 없앴어. 어, 이렇게 깜빡깜빡해.
어.
오케이, 오케이, 없앴어.
아, 살았다.
그럼 이번에 내 차례야?
어!
쪼꼬 또 어디까지 도망갔어?
도망가야 살잖아.
아니, 도망쟁이야, 도망쟁이. 어?
유후!
이번에 내 차례다. 간다.
나의 운동 클래스.
간다! 어?
아싸!
야! 내가 이거 여기에 죽을 소냐. 난 안, 어, 잠깐만. 일단 안 죽었어, 쪼꼬야. 일단 안 죽었어. 잠깐만. 근데 나 이거 또 열어야 되거든? 잠깐만. <laughs> 뭔가 상황이, 상황이 이상해졌는데? 쪼꼬야?
하하하하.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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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야, 상황.
후!
간다.
하나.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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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잠깐만. 야, 또 비켜! 야! 아, 나 이거, 아, 아, 아.
<laughs> 아싸!
아.
마이너스 이 점.
이 철골렘 죽어라! <laughs> 철골렘 죽어라! 아니, 나 이거 위에 럭키블럭 설치해서 멈추려고 그랬는데 얘가 나와버리는 바람에 설치가 안 됐어.
<laughs> 짠! 이제 내 거!
이 나쁜 녀석 당해라. 고고! 가봐. 어?
아싸! 곰땡이!
어, 무기 나왔어. 아, 나도 나와야 되는데. 너 한 번 더 가. 나 두 개 설치했으니까.
그래.
오케이. 고고. 어!
아싸! 투구 나왔다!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우! 예!
쪼꼬야, 이, 그 무기로 얘 좀 죽여주면 안 되니?
따단.
얘 시끄럽다. 얘 거슬러, 거슬, 거슬린다.
그래.
어, 곡괭이니까 없애버려.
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잘했어, 잘했어. 아, 시끄러웠어. 나, 나도 뭐라도 쓰고 있을까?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쓰는 거 아니야? 쓰는 거지? 짜잔, 짜잔.
<laughs>
이거라도 쓰고 있어야지.
우.
짜잔. 오, 뭔가 어울리는 느낌이야. 나는 해골을 써도 잘생긴 것 같아, 쪼꼬야. 어?
어?
어? 뭔가 인정하지 않는 웃음이었어, 방금.
어? 어?
어? 간다!
어?
야! 내 차례! 어!
어?
럭키 포션인가봐.
아, 아쉽다.
뭐야 이게? 이름도 럭키 포션인데 좀 특이하고 막 속도에 공격 피해 장난 아닌데?
응.
좋았어.
오, 좋은 거 얻었는데.
나도 좋은 거 얻었어. 이제 쪼꼬 차례. 어!
아싸! 신호기?
내 차례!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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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아직 안 죽었어. 안 돼! 이거 럭키 포션 먹어! 먹어! 안 죽는다. 나, 나는 죽지 않는다! 나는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는다!
죽어라! 죽어라!
살았다! 살았다! 럭키 포션의 힘으로 살았다.
아쉽네.
이번 쪼꼬! 쪼꼬 차례. 쪼꼬가 죽는 거 아니야? <laughs> Go go! 어?
어!
상자다.
상자다!
상자 터져라. 상자 터져라. 상자 터져라. 터져라.
아예 아무것도 없잖아?
그래? 어? 안 터져?
어.
어, 안 터지네. 알았어. 이제 내 차례. Go go! 와! 아싸! 나 아이템 풀 세트 나왔다. Full set.
어.
Nice. Full set 나왔어. 나이스. 나 이제 죽을 일 별로 없을 것 같아. 쪼꼬 go go. Go go!
아싸!
어? 이제 빠르게 간다. 나 내 차례! 어, 나 무기 또 나왔어. 나이스. 무기 또.
내 차례!
쪼꼬야, 너 어디까지 갔어?
오, 나 무기 또 나왔다! 오, 빠른데!
어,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렉, 렉이 아니라 너 빠른 거야?
어.
어?
완전 빠른데?
공격력 오십. <gasps> 공격력 오십짜리 도끼가 나왔어.
후후!
대박인데? 좋아, 이제 내 차례. Go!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와, 와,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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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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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ghast 몇 마리야? 내가 다 잡아주마! 우와!
오!
뭐야, 이거?
오!
와!
오!
잠깐만, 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막 줄여, 줄여.
오!
아, 이게 뭐야? 쪼꼬야! <laughs> 와, 쪼꼬야, 너 어딨어?
오, 나
아, 아, 와! 쪼꼬야, 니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자꾸 화면 밖으로 도망가면 어떡해.
이 각도를 날
어, 야, 너무 시끄러, 너무 시끄러.
오!
줄여, 줄여, 소리 줄여.
나.
와, 이거 몇 마리야? 내가 지금 몇 마리 잡았는데 엄청 많어, 지금.
오!
자기들끼리도 공격하고 있어.
우와!
야, 야, 너 이씨 나한테 한, 한 대만 맞으면 쓰러지는 녀석들이 말이야. 와, 쪼꼬야, 이게 이 럭키블럭은 이런 거 같아. 뭔가 엄청 많이 나와.
엄청 많아.
지금 내 차례야, 네 차례야?
모르겠어.
쪼꼬야, 네 차례야, 네 차례.
그래.
잠깐만, 얘네 좀 없애고 하자, 없애고 하자, 없애고.
없애자.
없애고 하자. 와!
우와.
와!
아.
와, 장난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쪼꼬야, 가봐.
시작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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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쪼꼬야, 안녕.
오!
쪼꼬야, 안녕.
안 돼!
쪼꼬는 아직 이거, 이거를 빨리 못 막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쪼꼬야, 빠이빠이.
안 돼!
쪼꼬, 빠이빠이. 근데 투구가 저거 좋아가지고 빨리 안 죽네. 아싸.
나.
쪼꼬야, 이제 이 대 이다, 이 대 이.
어? 어.
오케이. 그럼 내 차례. 고! 예! 쪼꼬야,
저 탐난다, 저거.
오십 개 나왔어. 오십 개 엔더 포탈.
우와.
이거 우리 럭키블럭 챌린지였으면 이거 오십, 돈이 오십 개야. 우와, 이거 완전 부자 되는 건데. 쪼꼬 니 차례.
짠.
와, 다이아몬드 말갑옷 우리 돈 두 개짜리.
우와. 우와.
이거 이만큼이면 우리 부자인데, 완전 부자. 와, 내 차례.
우와. 어.
이 대 이에서 짠! 와, 엔더 포탈 또 나왔어.
어. 엔더 포탈.
이번에, 이번에도 한 오십 개 나왔나봐. 오십 개 나왔어.
내 차례.
쪼꼬 차례!
짠.
우와!
우와.
<laughs> 안장 봐! 우와! 쪼꼬야, 이거 안장 몇 개야?
몰라.
우와!
셀 수가 없어.
나, 나 인벤 지금 꽉 찼는데도 지금 모자라, 모자라. 우리 이거 진짜 럭키블럭 챌린지 때 이, 이 타임머신 럭키블럭으로 했으면 진짜 갑부 되겠다, 갑부. 그래서 이거 하라, 하라고 하셨었나봐, 시청자분들이.
그런가 봐.
그러신 건가요? 우리 부자 되라고 그러신 건가?
그런가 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걸로 하면, 이걸로 럭키블럭 챌린지 하면 너무 밸런스 붕괴야. 벨붕, 벨붕. 그지, 쪼꼬야?
어.
자꾸 여기 쓰레기 왜 여기다 버려? <laughs> 쓰레기 은근슬쩍 여기다 다 버려.
<laughs>
어? 쪼꼬 쓰레기 여기다가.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지금 럭키블럭 몇 개 있어?
여덟 개!
여덟 개? 나도 여덟 개인데.
그럼 빨리 따.
깐다! 어. 깐다! 어!
어.
스펀지!
이.
오케이. 나 안 죽었어. 나 아직 마이너스 이 점. 쪼꼬!
아싸!
어! 쪼꼬 멍, 멍뭉이 나왔다.
애연견! 멍멍아!
멍뭉이. 좋아. 이제 내 차례.
멍멍, 멍멍아.
야!
오!
어!
오!
어!
오!
어!
오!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오!
어, 어.
오! 오!
나는 건물 안으로 가야 되겠다. 건물 안으로 가야 되겠다.
렉 봐. 어.
건물 안으로 가야지.
어. 아! 안 돼!
쪼꼬가 저기서 <laughs> 쪼꼬 저기서 둘러싸였다.
안 돼! 안 돼!
저 징징이 마녀들한테 둘러싸였다.
안 돼!
쪼꼬는 걷고 있지만 쪼꼬 렉이 생겨서 별로 못 걷고 있다.
안 돼!
쪼꼬, 쪼꼬 컴퓨터가 나, 내 컴퓨터보다 안 좋기 때문에 렉이 더 있구만.
도망가자!
어, 살았네. 쪼꼬야, 나 이번에 죽은 건 아니다. 어? 나 산 거다.
어, 어,
쟤 좀 없애자. 아, 저 쟤, 와, 쟤네 무서워.
어, 어.
쪼꼬야, 쪼꼬야, 이번에 네 차례야.
근데 나 독 데미지 입어서 자꾸 죽고 있어.
독 데미지로 죽지는 않아. 체력이 근데 계속 깎이긴 할 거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Go go! 쪼꼬 럭키블럭!
아싸, 또 멍뭉이다!
어? 또 멍뭉이 나왔어.
멍뭉이다!
멍뭉이 내가, 야! <laughs> 어, 안 죽네? 멍뭉이 엄청 세 멍뭉인가봐. 내 무기 채 공격력 오십짜리인데 안 죽었어. 나 간다. Go! 오! 오! 아! 안 돼! 나 마이너스 삼 점이야, 쪼꼬야.
아싸! 어, 어.
쪼꼬도 죽는다. <laughs> 쪼꼬도 죽는다. 쪼꼬도 죽는다. 어, 쪼꼬 잘 버티는데?
아, 이 젤리.
어? 쪼꼬 죽는다.
어.
죽었다. 쪼꼬 죽었다.
그래도 난 마이너스 이 점.
아, 어, 어, 어. 음, 쪼꼬야 빨리 열어봐. 너도 곧 죽게 될 거야. 어, 쟤 없애야 되나봐. 쪼꼬야, 너 쫓아온다. 네가 좋은가 봐.
<laughs> 젤리는 왜 자꾸 나한테만 오는 거야?
젤리가 너 좋아해. Go go! 간다! 오! <laughs> 젤리는 쪼꼬를 좋아해. 자꾸 자꾸 나타나면 쪼꼬 따라가. 젤리는 쪼꼬를 좋아해.
집으로 도망가자!
아직도 쫓아가고. 야, 왜 나, 나 쫓아오면 안 된다. 어, 쪼꼬 도망갔어. 안 돼! 쪼꼬야! 안 돼! 똑같이 젤리 나왔는데 왜 나만 죽었어?
아싸! 살았다!
야, 야, 쪼꼬야. 아, 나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쪼꼬야, 나 그럼 내 차례다. 내, 내가 인정해주마, 인정.
어, 맞다.
간다! 간다! 어, 나 괜찮아. 이 건물 안에서 하면 안전하겠다. 고고!
어!
어, 어, 어!
어!
어, 버텼어! <laughs> 쪼꼬 저 투구 때문에 버텼어.
아싸!
어, 안 되는데. 나 마이너스 삼 점. 쪼꼬야, 그럼 나 간다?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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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근데 나 이거 나가야 되니까 곡괭이로 파도 돼?
어, 상관없지. 난 이거 열 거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근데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이거 때리면 공격력 플러스 이십오야.
우와.
야! 데미지 세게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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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넘어가자!
어.
넘어가자! 쪼꼬야, 너 럭키블럭 몇 개야?
나 네 개.
그럼 이제 쪼꼬 차례네. 오케이, go go! 쪼꼬 럭키블럭!
어!
아, 엔더 포탈. Nice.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내 차례! 얍! 우와!
오!
에메랄드, 에메랄드 몇 개야 이거? 우와!
오!
에메랄드가 덩이로, 덩이로 일곱, 여덟 덩이, 여덟 덩이 나왔어.
이제 내 차례.
여덟 덩이. 오케이.
얍.
쪼꼬, 쪼꼬, 어?
우와!
안 돼! 이대로 가면 안 되는데? 내 차례. 야! 아싸! 난 안전한 거 나왔어. 안전한 거. 쪼꼬 차례!
얍!
아! 아이, 경험치야!
와!
아, 나 이거 렉 걸리길래 쪼꼬 터지는 줄 알았더니 경험치 나왔어.
엄청 나온다!
어, 이거 렉, 렉 봐, 렉, 렉. 경험치. 경험치 렉. 아, 쪼꼬 때문에 렉이 심해졌어.
오!
경험치 빨리 먹어. 경험치.
너무 많아.
경험치를 빨리 먹어라. 쪼꼬야, 그럼 내 마지, 아, 나 마지막 럭키블럭이다, 나는.
나도.
좋아. 그럼 내가 먼저 간다. 잠깐만, 이거 쿠키 좀 먹자. 얻은 쿠키 좀 먹자. 경험치 장난 아니네. 간다! 여러분들, 탁주에게 힘을 주세요. 갑니다. 고! 오케이! 좋았어. 나 안 죽었다. 이번에 쪼꼬가 죽으면 무승부인데. 쪼꼬 죽어라. <laughs> 쪼꼬 불행을.
한,
<laughs>
쓰리, 투, 원, 고!
고!
어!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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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살았다!
쪼꼬야.
어?
나 쪼꼬 죽, 죽는 건 줄 알았는데 왜 안 죽었어?
몰라? 살았는데?
어, 어, 음, 어. 나 쪼꼬 떨어지길래 죽는 건 줄 알았더니 살았어. 아, 이럴 수가.
아하!
네가 마이너스 이 점이고 내가 마이너스 삼 점이잖아.
맞아!
그럼 내가 이기는 거야?
내가 이긴 거지!
<laughs> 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이겼다.
끝났으니까 나 이것 좀 먹어볼게.
그래.
멜론! 어, 안 먹어지네? 쪼꼬 이거 먹는 게 아니라 진짜 무기인가 봐.
때리는 건가? 오.
간다! 멜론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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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쪼꼬야, 너 무기 너무 센 거 아니니?
<laughs>
나 한 방에 지금 죽은 거야?
후후.
아, 내가 지금 갑옷이 투구밖에 없구나.
딴, 딴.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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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음, 음. 다다다다다다다. 야!
야!
어, 어, 어. 쪼꼬 무기가 너무 강력했다고 한다. 그럼 여기까지 쪼꼬와 함께 타임머신 럭키블럭 체험을 해봤는데요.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이로 제가 졌네요.
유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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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꽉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